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는데 마귀가 나가자 말을 못하는 이가 말을 하게 되었다. 그러자 군중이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저자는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고 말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느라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을 그분께 요구하기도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서면 망하고 집들도 무너진다. 사탄도 서로 갈라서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버티어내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말한다. 내가 만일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는 말이냐? 그러니 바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더 힘센 자가 덤벼들어 그를 이기면 그 자는 그가 의지하던 무장을 빼앗고 저희끼리 전리품을 나눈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시고 또 마귀의 힘을 빌려서 마귀를 쫓아낸다는 얼토당토하는 의심까지 받게 되시죠. 이 얘기는 이제 좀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이제 일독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의 말씀이죠. 예레미야가 이제 나는 너의 하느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하느님의 백성이죠? 네, 이 정체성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의 백성이고 여러분의 왕은 누구예요? 예, 하느님, 예수님이시죠? 예, 그리고 이 백성은 하나의 무리로서, 그죠? 천국을 향한 여정 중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놀랍고 기쁜 일이죠. 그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백성이라는 건 이제 다른 민족들하고는 다른 삶을 산다라는 뜻이죠. 그죠? 근데 이게 참 안타깝게도 하느님의 백성은 항상 역사 속에서 어떻게 살았어요? 반항의 역사를 살았습니다. 죄의 역사를 살았죠. 그쵸? 그러니까 광야에서 맨날 그랬잖아요. 불평하고 고집부리고 결국 사악한 마음으로 누구처럼 살길 원했어요? 다른 민족 사람처럼 살길 원했습니다. 그게 반항의 역사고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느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기보다 아, 쟤들처럼 살고 싶다. 아, 쟤들은 참 좋겠네. 이렇게 자꾸 눈치를 보는 거예요. 아, 그래서 냉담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죠? <laughs> 여기 교적상에 있는 신자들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 나올까요? 그죠? 뭐 한 400~500명 나오나요? 그죠? 요즘에? 그죠? 그러니까 오늘날의 하느님의 백성은 아주 주저없이 다른 민족들의 삶을 선택합니다. 선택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냥 마음껏 죄짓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죄책감 없이 재물을 모으고 마음껏 소비하는 삶을 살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부담 없이 권력을 탐하고, 그렇죠? 성적인 쾌락을 누리고 싶기 때문에. 다른 민족들은 이런 거 아무 죄도 아니잖아요. 그냥 그렇게 살잖아요. 또 자신의 계획과 생각과 뜻을 원 없이 펼치고 싶기 때문에. 그죠?
또 양심에 따라 살기보다는 어떻게 살아요? 그냥 유행에 따라 살면 되니까. 아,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구나. 그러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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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라가니까. 그러니까 이런 삶이 매력을 느끼는 거죠. 예. 사실 이런 삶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그냥 본능대로 살면 되고요. 자기 원하는 대로 그냥 살면 되고요. 누리고 살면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거기에 매력을 느끼고 다른 민족들처럼 살기 원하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들도 다른 민족들은 다 이렇게 살고 싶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하나의 삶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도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것입니까? 다른 민족들처럼 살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순종하면서 살 것입니까? 아니면 귀를 닫고 불순종하며 살 것입니까? 순종이죠, 그죠? 앞으로 갈 것입니까? 뒤로 갈 것입니까? 앞으로 가야겠죠. 이게 오늘 제일독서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하느님 화가 나셨습니다. 그들은 순종하지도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제멋대로 사악한 마음을 따라 고집스럽게 걸었다. 그들은 앞이 아니라 뒤를 향하였다. 예, 예언자들을 끊임없이 보냈는데도 순종하거나 귀를 기울이지 않고 목을 뻣뻣이 세우고 자기네 조상들보다 더 고약하게 굴었다. 예, 얼마나 무서운 얘기예요, 그죠? 왜 이렇게 반항의 역사를 쓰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양다리를 자꾸 걸치려고 합니다. 네, 하느님의 민족으로 살면서도 다른 민족들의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두 개가 같이 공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진짜 큰 착각이죠. 예. 재물도 섬기고 하느님도 섬기고 돼요? 안 됩니다. 안 돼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그죠? 이거를 착각하면, 그래서 냉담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가 사실 다른 민족들의 삶을 선택한 거잖아요. 했어요. 근데 자기 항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도 하느님은 잊지 않았어요. <laughs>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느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야 그분을 잊지 않는 겁니다. 그분께 순종하고 그분께 귀를 기울여야 잊지 않은 겁니다. 다른 민족들의 삶을 살면서 나는 하느님을 잊지 않았어 라고 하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죠? 양다리는 안 된다. 예, 그거는 정말 불가능한 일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정말 이제 하나님이 포기하신 것 같아요. 27절을 보면 내가 그들에게 모든 말씀을 전하더라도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이고 그들을 부르더라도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 민족은 주 그들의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는 민족이다. 그들의 입술에서 진실이 사라지고 끊겼다. 네. 그래서 이 뒤에 이어지는 내용은 정말 끔찍한 내용들이 이제 펼쳐집니다. 하느님의 백성으로 선택되고도 하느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지 않았던 백성들의 삶이 어떻게 이어지는지가 보여지죠. 여기서 잠깐 묵상하고 지나가고 싶은 내용은 이거예요. 그들의 입술에서 진실이 사라지고 끊겼다. 이겁니다. 여러분의 입술에는 진실이 있어요? 진실이 나오고 있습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진실을 말하는 걸까요? 네, 잘 생각하셔야 돼요. 보면 일부 신앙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굉장히 착각을 해요. 나는 진실을 말했을 뿐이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해요? 뒷담화하죠. 예, 난 진실을 말했을 뿐이야. 사실 있는 그대로 말했을 뿐인데 뭐. 이게 입술에 진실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나는 내가 느끼는 걸 말했을 뿐이야. 그러면서 막 흉을 봅니다. 그냥 내 느낌이 그렇다고. 예, 진실이 그렇다고. 예, 끔찍한 거죠? 결국 그의 뒷담화는 어떤 결과를 낳죠? 관계를 갈라놓고 어떤 사람을 죽음으로 이끕니다. 그들이 듣는 것은 뭐예요? 주님의 말씀이에요? 뭘 들어요 보통? 뉴스, 잡담, 온갖 소문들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말을 하는 걸 보잖아요. 말을 하는 걸 보면 그가 무엇을 듣고 있는지가 나타납니다. 어디에 속해 있는지가 나타납니다. 주님의 백성에 속해 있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뭘 전해요? 복음이 전해집니다. 진리를 증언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거짓 증언한 게 아니라 내 입에서 진리와 예수님의 복음이 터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걸 요구하고 계신 겁니다. 예. 근데 엉뚱하게 이제 성찰할 때 난 거짓말은 안 했으니까 난 진실만 얘기했는데 뭐 이러면서 뒷담화 다 해놓고 고해소에 와서는 난 거짓말 안 했는데요. <laughs> 진실만 말했습니다. 저 사람 나쁘고요. 저 사람 나쁘고요. <laughs> 그죠? 이거 잘 돌아보셔야 돼요. 내 입술에는 과연 진실이 있는가? 진실이 끊겼는가? 이걸 보셔야 됩니다. 오늘 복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죠? 이거랑 연결도 됩니다. 오늘날에 벙어리 마귀 든 사람들 많아요. 뭔지 아세요? 복음을 전하질 않는 겁니다. 네. 예수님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합니다. 벙어리 마귀가 들린 거죠. 그쵸? 아무튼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셔서 마귀가 나가고 말 못하는 이가 말을 하게 되는 놀라운 상황이 펼쳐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사람은 이상한 얘기를 하죠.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서 마귀를 쫓아낸다 하면서 막 표징까지 요구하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죠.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의심합니다. 의심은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나 정말 사랑하나? 정말 사랑해 예수님 맞나? 그쵸? 여러분 의심해요? 믿어요? 네. 만약에 99% 믿고 1% 안 믿으면 이거 믿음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건 불신이에요. 믿음의 1%라도 0.1%라도 불신이 섞여 있으면 그건 불신이에요. 아니, 예수님은 여러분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을 것이고, 그죠? 끝까지 사랑하실 것이고 목숨을 내놓기까지 할 거라는 걸 믿어야만 합니다. 근데 많은 신앙인들이 어때요? 조금만 자기 집안에 좋지 않은 일이 생기면 의심하죠. 아, 예수님이 날 버렸나 봐. 벌 주시나 봐. 사랑하지 않으시나 봐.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거의 예수님의 말씀에 평소에 무관심했던 사람입니다. 네, 듣지 않았던 거예요. 대화가 이미 끊겨 있는 상태입니다. 자신의 삶에 대해서 저는 이렇고요 저렇고요 하고 그 주님에게서 듣고 주고 듣고 하는 주님과의 대화, 주님께서 살아계시겠다, 현존하시고 있다라는 믿음이 사라진 상태인 거예요, 이미. 그런 사람에게 의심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에 대한 무관심이 의심을 낳고, 의심은 어떤 열매를 낳죠?
예수님을 모독하는 열매를 낳습니다. 예수님을 반대하는 열매를 낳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의심했고 떨어져 나갔고, 떨어져 나간 것에 머물러 있나요? 아니요. 이제 맞서요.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모독하는 것에서 기쁨을 느낍니다. 죄를 짓는 것에서 기쁨을 느끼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잘 보셔야 됩니다. 마귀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이제 마귀 하니까 갑자기 눈이 동그래지시는 것 같아요. 마귀들은요, 사람을 고칠까요? 안 고칠까요? 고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헷갈려요? <laughs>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마귀는 원래 뭐였어요? 천사였죠. 그러니까 천사의 능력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고칠 수 있어요. 있습니다. 근데 사랑으로 고쳐요? 아니죠. 이용하기 위해서 고칩니다. 그리고 그 고침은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귀가 고쳐놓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돼요? 더 나쁜 짓을 저지르게 되죠. 예. 그래서 사이비 종교에서도 치유의 기적이 있을 수 있어요. 고쳐놓으면 더 나쁜 짓을 잘할 테니까. 악마의 하수인으로 삼을 테니까. 그러니까 마귀의 능력은요, 언제나 사람들을 속이고 갈라놓고 파괴하기 위한 능력인 거예요. 예. 자기 희생이 전혀 없습니다. 누군가를 이용하고 약탈하고 도구로 쓰기 위한 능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생각해 볼 거는, 마귀들은 서로를 쫓아낼까요? 서로 갈라설까요? 안 갈라섭니다. 예. 왠지 아세요? 마귀들은 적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들은 적이 명확하기 때문에 서로 갈라서지 않아요. 힘을 모읍니다. 예. 잘 생각하셔야 돼요. 가만히 보십시오. 그래서 마귀들은 하는 일이 있어요. 적들을 서로 갈라서게 하고 맞서게 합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교회 안에서 어떤 단체 안에서 맞서고 갈라선다면 그게 뭐예요? 이미 그 단체는 악마에게 당한 겁니다. 예. 악마들도 안 맞서요. 적이 누군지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우리 특히 가정교회에 큰 메시지를 던집니다. 가정에서 갈라지는 거 누가 한 거예요? 마귀가 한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부들은 서로 맞서야 돼요? 누구하고 맞서야 돼요? 악과 맞서야 돼요. 악과 맞서야지 서로랑 맞서면 안 됩니다. 그들을 갈라놓는 힘이 무엇인지 알고 그들을 합치는 힘이 무엇인지를 청해야 됩니다. 그죠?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또 마귀들은요, 예수님을 잘 흉내냅니다. 그죠? 왜냐하면 흉내를 내야 자기를 따라오죠. 그죠? 그래서 끌고 와서 갈라놓고 죽이기 위해서 이렇게 흉내를 내요. 근데 마귀에게 없는 게 있어요. 뭐가 없죠? 예, 사랑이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그래서 마귀하고 예수님하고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희생하고 고통을 참아내느냐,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사이비 교주들도 예수님 흉내를 많이 내죠? 그죠? 근데 사랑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용하기 위해서만 합니다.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해서 있죠. 그래서 자기들은 대부분 다 부자입니다. 떵떵거리고 삽니다. 그렇죠? 예수님은 정말 가난해지시고 다 내주시고 희생했잖아요. 딱 그것만 봐도 이 사람이 재림 예수인지 아닌지 볼 수 있어요. 그죠? 예. 뭐 더 속일 수도 있습니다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옆길로 샜긴 했지만, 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악마의 무기는 미움과 복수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무기는 뭐예요? 사랑과 희생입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무기 쓰고 계세요? 미움, 복수, 사랑과 희생이죠. 근데 뉴스나 미디어를 보면 거기 나온 사람들 무기로 못 써요? 미움과 복수 쓰죠? 그죠? 갈라놓죠? 그죠? 잘 보세요. 어디가 잘 뭉쳐있는지. 잘 뭉쳐있는 편이 악입니다. <laughs> 그들은 갈라서지 않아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그쵸? 잘 보시면 줍니다. 아무튼 마지막에 예수님께서는 정말 무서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나는 과연 교회를 지키고 있는가, 예수님께 충실하고 있는가, 순종하고 있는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아니에요, 그냥 저는 그냥 있을 뿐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함께 있거나 반대하는 거 둘 중에 하나입니다. 딱 보셔야 돼요. 나는 지금 모아들이고 있는지, 흩어버리고 있는지, 지키고 있는지, 부수고 있는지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오늘날 교회에는 굉장히 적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교회의 진리를 다 뒤엎고 있습니다. 세상이 다 뒤엎고 있습니다. 이제 교회에도 진리가 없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세속 정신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교회가 혼란스럽고 분열되고 흩어지길 바라는 악의 세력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제 이 악의 세력과 맞서야 되는데, 여기서 총사령관이 누구죠? 그렇죠, 성모님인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는 성모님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인 겁니다. 성모님을 필두로 우리가 성모님의 자녀가 돼서 악과 맞서면서 과연 교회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하느님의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악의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를 식별하면서 적어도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답이 성모님께 있다. 이걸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야겠습니다. 아멘.